헉, 갑자기 웬 비야?
소나기네.
아, 차가워. 우산을 깜빡했네. 쿠마, 옷 괜찮겠어?
오야붕!
야마다.
모시러 왔습니다. 두 분이서 수업도 빼먹으시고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
하리가 우울해서 격려해주러 온 것뿐이야.
류건달님께 한 소리 들으실 겁니다.
뭐라는 거지? 일본어라 못 알아듣겠는데. 방금 아빠 이름이 나왔지?
저희들끼리만 말해서 죄송합니다, 아리님.
네?
차에 타시죠. 가는 길에 모셔다 드릴... 아, 이렇게 된 거 저희와 함께 가시겠습니까?
어딜?
삽살파 조직의 현재 보스 박귀난님을 만나러 갈 예정입니다.
하, 비가 와서 그런지 그 닭벼슬한테 맞은 상처가 쑤시네. 그 자식 류건달이랑 막상막하였지. 생긴 건 간장 찜닭처럼 생겼는데 파워나 에너지가 장난 아니었어. 그렇게 센 놈이 왜 조폭들 보복 싸움에 용병 역할이나 하고 있지? 누구야?
야마다입니다.
들어와.
몸은 좀 어떠십니까?
백마파랑 암탉파가 저지른 일인데 왜 흑곰파가 나서서 사과하지?
저희 항쟁을 도와주시기도 했고 백마파에 대항하여 함께 손을 잡자는 저희 오야붕의 뜻이기도 합니다.
하, 아버지는 그러자고 하셨지만 난 좀...
삽살파 오빠!
병아리? 어떻게 네가 여길...
쿠마가 데리고 와줬어요. 제가 오빠 걱정된다고 하니까 죄송해요, 오빠.
야, 네가 뭘 미안해. 내가 더 미안하지. 우리 아빠가 괜히 쓸데없는 소리를 해서. 내가 다치는 건 나 자신이 약한 탓이야. 조직의 보스가 돼서 너 보기도 부끄럽네.
아니에요. 얼른 나오세요.
그래, 걱정해줘서 고맙다. 난 널 친동생처럼 생각하고 있어. 외동이다 보니 많이 외로웠거든.
아, 뭐지? 왜 기분이 우울하지? 오빠 괜찮으신지 확인했으니 기뻐야 하는데 설마 나 오빠가 날 동생처럼 생각하는 게 싫은 거야? 재벌 이세가 웹툰으로 나왔습니다.
네이버 베스트 도전에서 재벌 이 세 꼬냥툰을 검색해보시고
댓글과 별점 십 점 응원 부탁드립니다.
관심 웹툰으로 등록도 해주실 거죠?